예, 이게 지금 제가 이게 아리랑치기를 하면은 여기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요. 제가 아리랑치기를 가르쳐드리면 그게 뭐냐면 골프를 이렇게 치면은 이 옆구리가 몸이 맞고 내가 공을 잘 보여요?
네.
공을 내가 여기서 때리려고 그러면 여기서 때려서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, 사람은. 그러면 몸이 맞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자기가 뭘 피니시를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막느라고 아리랑 치기를 이렇게 팔이 다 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몸을 막으면 반스윙밖에 안 한 거예요. 아니, 예를 들면 하는 얘기예요. 그런데 이 스윙을 이제 편하게 하니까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우양우해서 쑥 올라가서 내리면 아마추어 골프는 답니다. 그랬어요. 그쵸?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. 우양우 해가지고 내리면 지금 제 제자가 여기 있는데 시간이 12시가 넘었는데도 회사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는 게, 여기서 이렇게 신지 주고 올라갔을 때, 신지 주고 올라갈 때 사람 심리적으로 뭘 때리려고 여기서 쑥 가다가 빨라져요. 그리고 팔로 가고 몸이 뭘 버팅기려고 한다고요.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. 여기서 신지는 하나 둘은 제가 거짓말이라고 그랬잖아요. 선생님이 하나 둘 하면 우리가 셋 넷 하니까 여기서는 힘을 모으는 동작이지만은 어떻게 돼요? 힘을 주는 게 아니라, 물론 헤드를 드니까는 내가 힘을 주면은 항상 요령을 가르쳐줬잖아요. 손가락 중지 약지로 살짝 꺾어가지고 어깨로, 어깨가 확실히 왔을 때 여기서 힘이 하나도 없을 때 이게 탑의 모양이에요. 탑의 힘이라는 거는 내가 여기서 내려갈 때 힘을, 헤드 무게를 느낀다 그러면 벌써 늦었어요. 그러면 힘 주고 내려가야 돼요. 제가 생각할 때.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할 때는 고관절에 걸어야 되지만 오른발 뒤꿈치에 실으라고 그러지만은 여기서 실을 때는 어떻게 돼요? 우양우 할 때 머리가 이렇게 따라와서 머리가 여기까지 따라가는 게 아니라 눈만 따라가는 이렇게 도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와가지고 보세요. 이제 때려야 돼요. 이게 어깨가 다 왔을 때 자기가. 그럼 여기 자연히 실려 있어요. 절대로 여기 안 빠지고 여기에 실려 있어요. 그러면은 잘 보세요. 그냥 얘기하면서 때려볼게요. 잘 맞던 안 맞던 잘 보세요. 제 오른쪽 다리를 해놓고선 올라오면 여기서 이 공을 때릴 때 임팩이라고 해서 때리면은 여기 다 때리고 이렇게 빠진다는 거예요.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. 여기서 우양우 해가지고 여기서 분명히 지금 가르쳐 드릴 게 빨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면 왼 어깨가 요령을 가르쳐줬죠. 갈비뼈 밑으로 넣으라고. 그럼 이게 들어왔으니까 이제 오른 어깨, 오른 옆구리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일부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을 때리는 걸 시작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죠.
그러면 지금 거기서 봤지만 제가 여기 있던 그 옆구리가 이 앞에까지 갑니다. 그건 뭐냐면은 공을 때리는 건 시작점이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시작이면 이 스피드가 있으니까 얘는 여기까지 밀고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몸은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회전을 못하고 직선인데 몸은 도니까 먼저 돌지 말라는 거예요. 먼저 돌면은 이 채가 뒤에 빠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채 가고 몸 가고라는 거예요. 몸은 돌아요. 그때 요령이 제가 아리랑 치기 가르쳐줬지만 지금 가르쳐드리는 게 때리는 임팩이라고 그러죠. 골프에서 임팩을 hitting이라고 그러죠. 그러면 히트라는 건 때린다는 거잖아요. 제가 아는 상식에. 근데 우리는 다운이잖아요. 그러면 내리기만 하라는 거죠. 여기서 어깨가 와서 여기가 스타트예요. 여기는 스위치고요. 그러니까 스위치에서 눌렀으면 여기서 스타트예요. 여기서 스타트면은 제 다리를 오른다리 보면은 오른다리가 무조건 왼쪽 다리를 가서 붙어버려요. 왜냐하면 여기가 스타트니까 어떤 바보라도 여기서 스피드를 죽이질 않고 스타트를 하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볼을 아마추어가 피니시도 필요 없고 머리도 잡히고 다 잡혀요. 왜냐하면 공을 스타트를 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가면은 스타트가 안 되죠. 뒤에서 따라오니까 채가. 그래서 골프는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던지는 게 가장 좋은데 그 요령이 참 얘기를 하는 게 참 중요해요. 근데 가서 그냥 어깨가 이렇게 우양우양 왔으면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이거 다 보입니다. 이쪽에서도 봐도. 꼭 여기서만 보면 보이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거 보고 때리려고 그러잖아요. 그러지 말고 여기서 잘 보세요. 어떤 채가 와도 쉬워요. 채를 힘을 안 주고 그대로 도는 거예요. 공이 어떻게 서 있던. 그래서 스타트 하면은 지금 보세요. 가운데로 가잖아요. 채가 유틸리티인데. 그러니까 제가 부상을 당해서 큰 채를 안 치는데 무슨 말이냐. 쉽게 쉽게 치는 방법은 이게 가장 좋다는 거죠. 아마추어에서 가장 좋은 게 그냥 백이라는 걸 자꾸만 골프 안에서 생각하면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그냥 힌지 주고, 그러니까 힘 안 줄래니까 털고, 또 헤드는 배꼽에서 삐뚤어졌으니까 헤드는 배꼽에서 맞춰주고, 그쵸? 그 올라갔어. 그리고 이거 시작점이라 그러면 볼이 얼마나 쉬워요.
궤도라니까요. 자기 궤도니까 만들어져 있으니까 공을 보지 말라는 게 제가 시야라고 그랬죠. 언제 머리 따라가는데 이렇게 가라고 그랬어요? 그건 아니죠. 눈 따라가니까 우양우란 말이에요. 배꼽에 맞춰서, 배꼽에 맞춰서. 이거 배꼽에 빠졌잖아요. 그러니까 배꼽에 맞춰서 그립 끝을 만들어 놓고, 그러면 여기서 빠르면은 뭐가 급해요. 어차피 골프는 내가 몇 번 치잖아요. 선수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천천히. 또 중심이 안 무너져야 되니까 천천히. 어깨만 오면. 그럼 여기서 이제 제로 지점, 여기서 스타트 해버리면 된단 말이야. 어떻게 맞든 스타트를 갖다가 그 요령이죠. 공을 때려다 뭐 지나가라. 제가 공 앞에 10cm까지 더 지나가라. 뭐 이런 얘기가 똑같은 얘기인데 자꾸만 바뀌는 거야, 이론이. 왜냐면 자꾸만 잘 알아듣는 거로, 제자들이 잘 알아듣는 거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백이에요. 테이크 백에서 여기서 빨리 올라가면 안 되고, 여기서는 무조건 고관절에 걸리는 거는 아니까 화살에 올리니까 이렇게 잡아당기죠. 화살 마지막에. 그럼 똑같이 여기서는 테이크 어웨이에서 천천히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는 어깨가 오는 것만 생각해야 돼요. 중심 앞에 주는 건 머리 안 들으면 되죠. 그러면은 풀스윙이 뭐냐면은 채가 지금 보면은 여기까지 와야 돼요. 그래 원심력으로 다 원을 그린 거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로 탑에 올라갈 때까지 급한 마음으로 가시면 안 돼요. 그냥 아마추어답게 그냥 우양우니까 아예 몰라. 여기서 이렇게 다 걸쳐 있어야 돼요. 이게 힘이 이렇게 딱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아마추어는 팔을 피면 안 됩니다. 팔을 또 구부려도 안 되지만 내 몸에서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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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거 보면서 멀리 멀리. 그러면은 이 스윙은 <laughs> 아무 하자가 없는 스윙이에요. 얼마나 치기 좋아요. 힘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채만 내리는 거예요. 채만. 근데 생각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내가 공을 때리는 게 임팩이라고 그러면은 딱 이러고 말죠. 그쵸? 여러분들이. 그 다음에 또 뭘 들어가려고 그래요. 그게 아니라 자동박으로 들어간다는 거죠. 이게 여기서 시작이니까 후다닥 가야죠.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달나라 골프를 발표하면서 정말로 알짜배기 포인트가 많습니다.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. 근데 여러분들이 못 알아듣는 부분도 있어요. 저도 꼭 옳다는 게 아니라 호불호가 있지만. 그래서 그거를 여기가 42426118 잠실 세내 우주 스크린인데 여기서 9시부터 오늘 6시부터 했어요. 제가 근무를 쓰는 바람에. 그래서 지금 1시쯤 되는데 12시 조금 넘었죠. 그때 하고 아니면 또 네이버에 보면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에서 제가 질문하시면은 가르쳐 드려요. 그래서 지금 이 골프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쉽고 편한 골프가 아마추어는 우양우에서 절대로 테이크백에서 빨리 올라가서 뭘 하려고 하지 말고, 그거는 선수분들이 하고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, 레포츠 하는 분들은 그냥 우양우 해가지고 어깨가 회전이 된 것 같으면 그냥 스타트라고 공 때리는 게 스타트라고 하면 어떤 분도 무조건 그건 돌아가게 돼 있어요, 몸이. 그 회전을 일부러 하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. 지금 아주 중요한 요령이에요. 아셨죠?